네, 안녕하세요. 교섭을 연출한 임순례 감독입니다. 네, 앞에 PD님도 말씀하셨지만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100만이 넘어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저희는 토요일부터 연 4일 동안 무대 인사를 진행을 했는데 오늘 이 시간이 마지막이에요. 저희 이번 주, 다음 주엔 또 하지만 그래서 또 더 감사드리고요. 원래 이제 강기영 배우도 같이 쭉 했었는데 오늘은 촬영 때문에 아쉽게도 함께하지 못했네요. 그래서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 날은 춥지만 마음 따뜻하게 안고 돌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무대 인사 마지막 관이고요. 네, 그래서 너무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는 건데 너무 감사했다는 말, 4일 동안 연휴 기간 동안 너무 이제 진짜, 진짜 감사하게 여러분들 얼굴 뵈면서 이렇게 인사드리니까 코로나 때문에 무대 인사를 다 취소되고 못했었는데 그래도 교섭이라는 작품 때문에 또 이렇게 얼굴 뵙고 인사드리니까 이 시간이 얼마나 저희들한테 소중한 시간인지 다시 한 번 더 알게 된 것 같아요. 작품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이 시기에 작품이 나오는 것조차도 여러분들과 저와의 큰 인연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이 시간이 저한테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고 그리고 그래서 더욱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4일 내내 우리 비니 팬들, 그다음에 제 팬들 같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다니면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고, 아무튼 날씨 추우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꼭 이제 끝나고 집에 가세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연휴의 또 마지막 날인데 이 귀한 시간을 또 저희 영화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고 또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에 아직 저희 영화 못 보신 분들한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 날씨 이제 추워졌는데 감기들 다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정민이 형이 저희 팬분들 말씀하셨지만 또 정민이 형 팬분들도 계속 따라다니느라 아마 고생하셨을 거예요. 네, 팬분들 모두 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사인 포스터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관객 여러분께 직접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 영화에 대한 좋은 글들 포털 사이트에 많이 많이 올려주십시오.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